연구원에 의한 기술 유출 조심해주세요. 기술 반출 반역자들에 대해서는 더욱더 큰 죄를 짓게 하는 법안을 마련해야 될 겁니다. 반도체는 세계적 안보에 해당하니까요. 중국산 희토류나 여러 자원을 점차 줄이고 호주 등의 자원을 개발해서 대체하면 좋겠네요. 호주에서 발견된 이경원의 가치가 넘는 유전도 개발하면 좋겠네요. 꼭 삼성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아무튼 삼성 덕에 세계 패권이 한국으로 몰리는, 더 제대로 해서 세계의 중시으로 대한민국에서 중국을 걷어내라. 차이나타운 공자학원 중국인 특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십일 일 오산 미군 공군기지에 도착해 이박 삼 일의 정상 방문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미국 대통령의 방한에서 세 가지의 이례적인 관전 포인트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한미 양국의 동맹을 기존 안보에만 국한짓는 것이 아닌 반도체, 전기차, 원전 등 포괄적인 기술 동맹으로 격상시켰다는 것. 두 번째, 이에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한국을 일본보다 중시해 먼저 방문했다는 것. 세 번째, 그리고 역대 가장 빠른 시기인 취임 후 십 일 만에 그것도 먼저 방한하면서 한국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찾아간 곳은 바로 세계 최대 크기의 반도체 설비 공장인 삼성 평택 캠퍼스였습니다. 부지 규모만 국제 규격 축구장 사백 개를 더한 이백팔십구만 평방미터에 이르는데요. 이곳 평택 캠퍼스는 최첨단 메모리와 파운드리 시설을 모두 갖추고 있는 첨단 복합 라인에 해당합니다. 한미 두 정상은 방문 후 종이 방명록에 메시지를 남기는 선례를 깨고 머리카락 두께보다 얇다는 삼 나노미터 반도체 웨이퍼에 서명하였습니다. 이에 미래 경제 안보 핵심인 반도체 분야에서 한미 양국이 굳건한 동맹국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삼성전자의 독보적인 반도체 기술을 전 세계에 홍보하는 효과도 거두었는데요. 특히 바이든 대통령이 공장을 돌아보다 갑자기 발걸음을 멈추며 엄지를 치켜세웠던 곳이 있습니다. 바로 평택 반도체 공장 삼 라인이었는데요. 이곳에서 삼 나노 최첨단 미세 공정을 목격한 바이든은 삼성의 첨단 기술에 놀라움을 나타냈습니다. 삼성전자의 이재용 부회장은 바이든 대통령에게 곧 전 세계 최초로 양산에 돌입하는 차세대 게이트 올어라운드 지에이에이 기반 삼 나노 반도체 시제품을 소개했는데요. 이 지에이에이는 기존 핀펫 핀에피티 기술보다 칩면적과 소비 전력은 줄이면서 성능은 높인 신기술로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도입했습니다. 세계 점유율 일 위인 티에스엠씨를 맹추격 중인 삼성전자는 삼 나노 공정에서부터는 핀펫 공정 대신 트랜지스터의 채널과 게이트가 사면에서 맞닿게 하는 지에이에이 기술로 승부수를 띄우고 있는데요. 현재 파운드리 업체 중 십 나노 미만의 미세 공정 기술력을 갖춘 기업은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뿐인 상황으로 그 가운데 삼 나노에선 지에이에이를 도입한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보다 반년 정도 앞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 공정에도 기존 기술인 FinFET 기술을 적용하면서 이 나노부터 지에이에이를 적용한다고 밝혔는데요. 전문가들은 티에스엠씨의 이러한 결정은 최근 반도체 수율에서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티에스엠씨는 당초 지난 이월부터 대만에서 삼 나노 공정 생산 라인을 가동해오는 칠월부터는 삼 나노 기술이 적용된 인텔, 애플 등의 반도체를 양산할 계획이었지만 수율 확보에 어려움을 겪으며 추후 개발 일정에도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이에 업계에서는 삼성전자의 지에이에이 공정이 티에스엠씨와의 기술 격차를 단숨에 좁히는 승부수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반도체 연구개발 설계 장비에서는 세계 시장을 이끄는 선두주자이지만 생산시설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과 대만 등 세계 반도체 생산을 주도하는 우방국과 함께 안정적인 반도체 공급망을 구축하고 더 나아가 중국의 추격을 견제하려는 구상을 세우고 있는데요. 세계 패권의 핵심인 오 나노 이하 최첨단 반도체의 생산 및 설계를 한 번에 모두 수행할 수 있는 종합 반도체 업체 아이디엠는 한국의 삼성전자 유일합니다. 미국이든 중국이든 한국의 삼성전자와의 협력이 아니고서야 기술 패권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들 국가가 패권을 유지하려면 한국을 반드시 자기 편으로 잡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오늘로써 한미 양국의 기술 동맹이 선언되면서 중국은 발칵 뒤집혔는데요. 중국 공영 환구시보 영문판 글로벌 타임스는 장샤오룡 북경 기술연구소 소장은 바이든 대통령의 삼성 방문은 미국 반도체 동맹의 영향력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며 중국 반도체 산업에 대한 봉쇄를 강화하려는 것이라고 밝히기도 하였는데요. 미국과 한국은 최근 전 세계적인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인한 대부분의 산업에 차질이 빚은 것을 극복하기 위해 한국과 호주, 뉴질랜드 등 우방국과의 공급망 협력 강화 연합체인 아이피에프의 출범을 알렸습니다. 또한 아이피에프 출범 이후에는 바이든 행정부가 구상하고 있는 칩치프 사 동맹 구축도 속도를 낼 전망인데요. 이에 중국 매체들은 한국은 미국의 종이노름에 놀아나다 버림받게 될 것이라면서 미국에 굴복하면 장기적으로는 큰 불이익을 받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중국이 한국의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아이피에프 참여에 노골적으로 반대 의사를 표시하는 가운데 최근 대통령실의 한 관계자는 이에 대해 강경 발언으로 맞대응하여 중국에 한방 먹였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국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아이피에프에 여덟 개국이 넘게 참여하고 우리나라만 있는 것이 아닌데 왜 중국이 우리나라만 콕 집어서 그러느냐며 한국은 상호 존중으로 대중대중 외교를 펼치려 하는데 한국을 만만하게 보는 것이 공정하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다고 지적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사드 사태와 비교하면서 한국 기업에 막대한 경제적 타격을 줄 수도 있지 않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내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다르다는 분석입니다.
오히려 주도권을 한국이 쥐고 있다는 것인데요. 중국 역시 미국과 마찬가지로 한국의 반도체가 없으면 제품을 만들어낼 수 없을 정도로 한국 반도체에 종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수입량은 세계 전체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한데 대부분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중국에 본사를 둔 회사가 만든 건 전체 반도체 소비에서 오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해 중국의 치명적인 약점으로 꼽히죠. 무려 구십사 점 일 퍼센트를 해외 기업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특히 메모리 반도체의 경우 전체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육 점 구 퍼센트 한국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강국인 한국의 반도체 공급이 막혀버리면 세계 아이티 공장이라 자랑하던 중국 산업은 한순간에 마비가 됩니다. 중국이 한국에 아쉬운 소리를 할 것이 아닌 오히려 납작 엎드려 형님 몰라봐서 죄송하다 해야 할 판국이죠. 주제를 모르고 함부로 혀를 놀리다가는 국물도 없는 게 바로 반도체 시장입니다. 수요는 넘쳐나고 공급은 부족하니까요. 산업의 쌀이라는 반도체는 사 차 산업의 핵심인 빅데이터, 에이아이, 아이오티, 자율주행 등의 신산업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소재일 뿐만 아니라 스텔스기, 이지스함, 탄도미사일, 레이더, 위성과 같은 국가 안보 자산의 역량을 좌우할 그야말로 이상적 인물입니다. 대만이 사실상 반도체 원툴로 엄청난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중국은 한국 반도체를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 혹독한 사드 보복에도 반도체 대중 수출량은 오히려 더 증가하면서 끄떡없었습니다. 끌려다니기 싫은 중국 역시 고민이 깊은 상태입니다. 아이피에프나 칩사와 같은 기술 동맹에 참여하기에는 자유시장 체제와 민주주의 국가들의 모임이라는 것이 모양새나 정치적 부분에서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고, 또 독자적으로 반도체를 개발하기에는 기술력이 한참이나 부족합니다. 그야말로 이번 한미 양국의 기술 동맹이 중국의 칼만 안겨넣지 사실상 양손과 발을 묶은 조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중국은 십 년 전부터 상상을 초월하는 돈을 쏟아부으며 삼성을 따라잡을 반도체 기업을 육성하려 하고 있지만 아직 단 하나의 성공 사례가 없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지난 삼 년간 최소 여섯 개의 대규모 반도체 제조 프로젝트가 실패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이들 각 기업에 투입된 자금은 최소 이백삼십억 달러, 약 이십칠조로 대부분 정부에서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기업 중 어느 곳도 단 한 개의 반도체조차 생산하지 못하였는데요. 반도체는커녕 오히려 돈을 들고 튀었다는 먹튀 사기라는 소리까지 듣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우한에 세워진 우한 훈신 에이치에스엠씨는 총 투자액으로 천이백팔십억 위안 약 이십이조 원을 제시하며 중앙정부와 우한시 등으로부터 돈을 받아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미세 공정 개발을 주도했던 장상을 최고 경영자 씨이오로 영입해 반도체 업계의 시선을 끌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막대한 투자금을 날리고 회장은 잠적했으며 이십일 나노 반도체조차 생산하지 못하고 파산하였습니다. 이 밖에 큐엑스알씨나 청두거신 화가 안더하기, 에이치아이디엠 난징 더커마 등 역시, 역시 수억 달러의 정책 자금을 투입했으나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 업체는 삼성쯤은 삼 년이면 따라잡는다며 큰소리쳤던 것과는 달리 애초에 어떤 기술도 보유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나 정부의 반도체 지원금을 노린 사기극이라는 지적이 지속해서 제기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중국이 반도체 공급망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한국과의 공조를 통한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한다. 다른 하나는 대만을 침공해 티에스엠씨를 자국 회사로 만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대만 침공이야 늘 시기를 두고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사실상 대만 침공은 미국과의 전쟁을 벌이겠다는 뜻이고 한국과의 공조밖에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인데 이 루트가 최근 한미 양국의 기술 동맹으로 인해 막혀버렸으니 중국이 발작할 수밖에 없죠. 중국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곤 강경 발언 우려 표출 작심 비판과도 같은 협박성 멘트뿐인데 이마저도 중국의 당당한 외교를 펼치겠다는 한국 정부의 기조에 막혀 답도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반도체 산업만큼에서는 보복하면 더 큰 응징을 보여주겠다는 식이라 전문가들 역사 중국의 경제보복 우려는 쉽지 않다는 반응이고요. 한편 이번 한국의 반도체 역량이 전 세계에 널리 홍보가 되자 일본 역시 다양한 반응을 내고 있습니다. 일본 최대 포털 사이트 야후 재팬에는 다음과 같은 댓글들이 달렸는데요. 라며 의도적으로 깎아내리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만 몇몇 댓글들은 현재의 일본 반도체의 기술력을 한탄하며 한국 반도체의 힘을 부러워하는 댓글들도 있었습니다. 라는 반응도 있었는데요. 그러나 역시 비추천 비율이 훨씬 높았습니다. 비추천 테러를 보니 일본은 잃어버린 육십 년으로 늘어날 것 같아 마음이 한결 놓이는군요. 천구백팔십 년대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으로 성장한 일본의 뒤를 이어 그 경제 발전을 하던 한국, 대만, 홍콩, 싱가포르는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이라 불렸습니다. 이 중 일본과 대만의 공통점은 상당히 많습니다. 우선 이 두 나라의 특징은 한국을 견제하는 동시에 자신들보다 한국을 아래로 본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자신들의 식민지국이었던 한국을 꾸준히 무시해왔고 아시아의 네 마리 용 중에 상당히 앞섰던 대만은 그 자부심이 아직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발전에 뒤지고 싶지도 인정하고 싶지도 않은 것이 이 두 나라인 거죠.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을 이룬 나라입니다.
이런 성장의 기둥이 되었던 건 대한민국의 기업들의 힘이 컸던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의 기업 삼성이란 존재는 대한민국의 성장을 이끌어가면서 어마어마한 눈엣가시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두 나라는 삼성 타도를 외치며 삼성을 무너뜨리는 것에 목표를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정부는 대놓고 타도 삼성을 외치면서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수출 규제를 시행하기도 했고, 자민당 고위급 보수파 의원들은 그 이전부터 한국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놓겠다며 한국 산업의 아킬레스건인 반도체를 타격하자는 주장을 수년간 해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알다시피 일본의 수출 규제는 한국에 충격을 주기보다는 한국을 더 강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여기에 놀란 일본 내에서는 찬반을 이루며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따라서 일본은 한국 반도체를 망하게 하자는 전략을 접고 일본 반도체가 실력으로 한국보다 우위에 서겠다는 전략으로 바꾼 겁니다. 일본은 그 방편으로 세계 최고 파운드리인 티에스엠씨를 일본에 들였는데, 대만은 일본과 아주 우호적인 관계이고 그들의 목적은 같기 때문에 국익에 해가 되지 않는 한 이 둘이 손을 잡는 건 당연했습니다. 기시다 정부는 약 사천오백억 엔 사조 오천억 원을 세금을 들여 티에스엠씨 지원을 곧바로 승인했는데, 이는 국가 지원을 극도로 꺼려왔던 일본에서 삼성 타도의 꿈을 실현하자는 강력한 의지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일본 정부는 굳히기에 들어갔는데요. 바로 티에스엠씨에 이어서 일본 반도체 기업인 키옥시아에 대한 지원을 결정한 것입니다. 반면 삼성은 최근 삼 나노 양산에 성공하면서 보란듯이 출하식까지 열며 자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해오지 않던 이례적인 출하식이었던 만큼 이는 외부의 언론 홍보 행사를 벌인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이 소식이 일본과 대만에 전해지자 두 나라 언론들은 난리가 났는데요. 티에스엠씨를 앞선 것이 아니라는 보도들을 쏟아냈고, 대만 언론들은 한국이 절대 티에스엠씨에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 없다는 보도를 쏟아냈습니다. 관계자들은 그만큼 삼 나노 양산 수율이 현재 세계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이고, 삼성이 처음으로 티에스엠씨의 앞선 모습에 이들을 불안하게 만들었다는 해석이 지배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일본은 반도체 부문에서 지금 하는 행동들은 전혀 이해되질 않는데요. 반도체 진검승부는 결국엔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독립적으로 진행하는 것이지 일본은 사실상 들러리에 불과한 겁니다. 현재 미국은 공급망 확보 비상으로 십사 동맹의 촉각을 곤두세우면서도 사실상 일본은 거의 전력외로 취급하는 상황입니다. 미국은 현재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미국에 유치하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바이든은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에게 화상 면담을 요청했고, 이에 에스케이는 삼백억 불을 에이치아이피 투자하겠다는 의견을 밝혔으며 바이든은 열 번 이상 탱크를 외칠 정도로 한국 기업을 미국이 유치하려고 발벗고 나서고 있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미국 압력 때문에 돈을 퍼주고 있는 것이라는 논란도 있지만 현재 반도체 핵심 기술을 대부분 노는 한국은 여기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황에 미국에서 국가보조금으로 한국을 지원해주겠다고 하니 튼 어쩔 수 없다는 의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미국이 마음먹고 일본 반도체를 세계 시장에서 침몰시켜버린 걸 지켜봐 왔기에 이것을 좌시할 수 없다고 보는 겁니다. 이처럼 한국 기업들은 전 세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으며 이 영향력이 커질수록 라이벌 기업인 대만을 초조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의 삼 나노 양산 직후 TSMC 주가는 이십 퍼센트 하락하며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해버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국 빅테크 기업들은 칠월 들어 소속 TSMC 오 나노 이하 공장 제품 주문을 줄이기 시작했고 심지어 엔비디아의 경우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총 육십구억 달러에 달하는 제품 생산 대금을 이미 선결제 처리하면서 오 나노 생산 라인을 확보해둔 상태였지만 TSMC 일정으로 인해 생산이 늦춰지면서 차세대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마흔 시리즈의 물량을 줄이기 위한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사실 엔비디아나 에이엠디뿐만 아니라 애플도 지난달 팔천만 대의 아이폰 십사에 들어갈 반도체 주문량을 십 퍼센트 줄였는데 이같이 경기 침체 심화에 따른 소비 지출 감소를 고려하는 건 현재 트렌드가 되어버린 겁니다. 또한 엔비디아는 모든 것을 티에스엠씨에 맞춰왔기 때문에 하지만 티에스엠씨는 이미 선납 입금을 받았으니 생산 물량을 감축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 마찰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끝까지 갑질을 하는 티에스엠씨에 매우 분노한 상황으로 국제소송이 진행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이렇게까지 나오는 배경에는 삼성의 기술력이 이제 티에스엠씨와 거의 비슷해진 상황에서 삼성은 점유율 확보를 위해 여전히 저렴한 가격으로 칩을 수주해 줄 것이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당초 원했던 구월 생산이 불가능할 뿐더러 내년 일에서 삼월로 넘어갈 상황인 가운데 삼성 파운드리를 이용하는 것이 초미세 공정 마케팅도 유지되고 TSMC 측에 굳이 바가지를 쓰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 그동안 갑이었던 티에스엠씨는 언제까지나 갑일 줄 알고 마음껏 갑질을 하다 큰코 다칠 위기에 처한 것 같습니다. 올해 유월 세계 최초로 삼 나노 양산에 들어간 우리 기업 삼성의 질주를 응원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주, 우 군사 분야 기술 동맹은 빠져있고 우리나라 기술 우위 분야만 동맹이라. 중공이나 종으로 여기려 하는 거지 미국은 동맹 대접이라도 해주지. 중국이 대만 침공하면 대만은 반도체 회사를 온전히 중국에게 넘겨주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참에 중국에 반도체 공급을 하지 말자. 당장은 타격이 있지만 생산기지를 중국에 두고 있는 서방 기업이 모조리 중국을 떠날 거다. 아무리 미가동 라인이라고 해도 반도체 공장에 방진복도 안 입고 구둣발로 가는 건 몰상식해 보인다. 티에스엠씨를 키우는 것은 중국의 야망 때문에 위험하지요. 중국 한국 것 훔칠 생각만 하지 말고 너티만 의기술 개발하지 질투하고 심술 부린다고 해결되냐? 반도체 윤가 때문에 미국한테 모두 공짜로 주게 생겼는데 참 암담하다. 반도체 공정에 방진복도 안 입고 들어가다니 제정신이 아니네요.